Kbiz의 충격적인 순간. 너무 유명해서 위험에 빠진 TOP 6 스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biz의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어두운 이야기를 다룰 시간입니다. 바로 너무 유명해서 위험에 빠진 Kbiz TOP 6 스타를 소개합니다. 이들은 아름다운 외모, 뛰어난 재능, 그리고 압도적인 인기로 정상을 차지했지만 그 대가로 상상도 못할 위험한 상황을 맞닥뜨렸습니다. 스토킹, 협박, 사고, 그리고 심지어 생명을 위협받는 순간까지. 과연 어떤 스타들이 이 리스트에 올랐고 그들은 어떤 위기를 겪었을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6위, 배수지 스토커의 집착 속 위협. 배수지는 K-팝 그룹 미스A 출신이자 배우로 국민 첫사랑 시라는 별명을 가진 Kbiz의 대표 미녀입니다. 그녀의 청순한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은 드라마 건축학개론과 베가본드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그녀의 인기는 때로 위험한 상황을 불러왔습니다. 2016년 배수지는 한 남성 팬의 집착으로 큰 곤욕을 치렀습니다. 이 팬은 그녀의 일정을 따라다니며 사적인 공간까지 침범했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협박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소속사가 경찰에 신고하면서 공개되었고 스토커는 결국 법적 처벌을 받았죠. 배수지는 이 사건 후 팬들의 사랑은 감사하지만 사생활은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며 담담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이후에도 경호를 강화하며 활동을 이어갔지만 이 사건은 그녀의 인기가 얼마나 큰 부담이 될 수 있는지 보여줬죠. 배수지의 스토킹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5위, 김태희 사생팬의 집 침입. 김태희는 Kbiz의 지성 미인으로 드라마 천국의 계단과 아이리스로 아시아를 사로잡은 배우입니다. 그녀의 우아한 외모와 뛰어난 학력은 수많은 팬을 만들었지만 그중 일부는 그녀의 삶을 위협했습니다. 2019년 김태희는 한 사생팬이 그녀의 집에 무단 침입한 사건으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팬은 그녀의 집 초인종을 수십 번 누르고 문 앞에 선물과 편지를 남기며 집착을 드러냈죠. 심지어 이 팬은 김태희의 남편인 비와의 결혼 생활들 비판하는 메시지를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소속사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해당 팬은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김태희는 이 사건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팬들은 스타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며 분노를 표출했죠. 김태희의 침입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4위, 박보영 교통사고 위기. 박보영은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는 배우로 드라마 나의 귀신님과 영화 너의 결혼식으로 사랑받습니다.
그녀의 사랑스러운 외모와 연기력은 팬덤을 키웠지만 인기 때문에 위험한 순간도 겪었죠. 2017년 박보영은 드라마 촬영 후 이동 중이던 차량이 사생팬의 차에 쫓기다 교통사고 직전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팬은 그녀의 일정을 미리 알아내 차량을 따라붙었고 급정거와 위험한 차선 변경으로 그녀의 차를 위협했죠. 운전기사의 빠른 대처로 큰 사고는 면했지만 박보영은 이 사건으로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안전을 위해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고 해당 팬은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박보영은 이후 팬 미팅에서 모두의 안전이 중요하다며 부드럽게 메시지를 전했죠. 박보영의 교통사고 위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3위, 정국 공항에서의 아찔한 순간. 정국은 방탄소년단의 막내로 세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K-팝 스타입니다. 그의 노래, 춤, 그리고 매력은 글로벌 팬덤을 형성했지만 그 인기는 때로 위험을 동반했습니다. 2019년 정국은 해외 스케줄을 마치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수백 명의 팬과 사생팬에게 둘러싸여 혼란스러운 상황을 겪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가까이에서 찍기 위해 밀치고 그의 팔을 잡아당기는 등 위험한 행동을 했죠. 이 과정에서 정국은 넘어질 뻔했고 경호원들이 급히 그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소속사 빅히트는 아티스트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며 공항에서의 과도한 접촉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정국은 이 사건 후 팬레터를 통해 모두가 안전하게 즐겼으면 좋겠다며 진심을 전했죠. 정국의 공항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2위, 아이유 협박과 악성 루머. 아이유는 Kbiz의 국민 가수로 좋은 날과 너랑 나 같은 히트곡으로 사랑받습니다. 그녀의 맑은 음색과 진솔한 태도는 수많은 팬을 만들었지만 악성 팬과 안티의 표적이 되기도 했죠. 2018년 아이유는 한 네티즌으로부터 살해 협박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녀의 콘서트 일정을 언급하며 공연장에서 위험한 행동을 하겠다는 메시지를 보냈고 소셜미디어에 그녀를 비판하는 악성 글을 퍼뜨렸습니다. 소속사 EDM 엔터테인먼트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용의자는 체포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아이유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는 콘서트에서 팬들의 사랑으로 힘을 얻는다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또한 아이유는 악성 루머와 댓글로 인해 심적 고통을 겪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기부와 선행으로 긍정적인 이미지를 이어갔죠.
아이유의 협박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1위, 설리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진 압박. 설리는 FX 멤버이자 배우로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과 솔직한 성격은 Kbiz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기는 끊임없는 논란과 악플로 이어졌고 이는 비극적인 결말을 낳았습니다. 2019년 설리는 악성 댓글과 스토킹으로 인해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그녀의 과감한 스타일과 발언을 비판하며 악플을 쏟아냈고 그녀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협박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설리는 이에 대해 나도 사람이다 라며 호소했지만 악플러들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죠. 결국 그녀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했고 이는 Kbiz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설리의 사건은 스타들이 겪는 심리적 압박과 사생활 침해의 심각성을 드러냈으며 이후 한국에서는 악플 방지법, 설리법 논의가 본격화되었습니다. 설리의 비극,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너무 유명해서 위험에 빠진 Kbiz TOP 6 스타를 살펴봤습니다. 설리, 아이유, 정국, 박보영, 김태희, 배수지의 충격적인 사건들, 정말 가슴 아프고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스타의 이야기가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그리고 스타들의 사생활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감동과 깨달음을 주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Kbiz 스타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가져올지 기대해주세요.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자. 고요.